여러분, 오늘 아침 눈을 뜨자마자 무엇을 확인하셨나요? 습관처럼 스마트폰을 켜고 간밤에 미국 증시를 확인하거나 오늘의 환율을 체크하지는 않으셨나요? 만약 붉은색 상승 화살표가 가득하거나 별일 없이 평온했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잠든 사이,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금융시장의 저 깊은 지하, 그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댐의 밑바닥에 아주 미세한 균열이 생기고 그 틈으로 물이 조금씩 새어나오기 시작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 균열은 처음에는 너무나 작아서 아무도 눈치채지 못합니다. 하지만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주식 계좌를 반토막 내고 영원히 오르지 않을 것 같던 부동산 대출 이자를 폭등시키며 심지어 오늘 저녁 장을 보러 간 마트의 물가까지 순식간에 휩쓸어 버릴 수 있는 돈의 쓰나미. 경제학자들은 이것을 엔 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는 다소 어려운 용어로 부릅니다. 이름만 들으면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그저 여의도 증권가나 월스트리트의 엘리트들이나 신경 쓸 이야기처럼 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장담컨대 이건 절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경제뉴스에서 어렵게 포장해서 말하는 이 단어, 사실 알고 보면 아주 단순하면서도 무시무시한 원리를 담고 있습니다. 내가 땀 흘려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을 환율과 금리라는 보이지 않는 도둑이 어떻게 소리 소문 없이 훔쳐가는지, 그리고 이 거대한 자금의 이동이 왜 지금 우리에게 살벌한 경고장을 날리고 있는지 오늘 그 원리를 아주 낱낱이 그리고 아주 쉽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지금의 경제 위기를 바라보는 완전히 새로운 눈을 갖게 되실 겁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그래야 내 돈을 지킬 수 있습니다. 먼저 엔 캐리 트레이드가 도대체 무엇인지 경제 용어를 다 빼고 아주 쉬운 예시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돈을 빌리려고 은행에 갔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동네에 은행이 두 군데 있습니다. 길 건너편에 있는 A은행은 대출 이자가 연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일억을 빌려도 일 년에 이자가 십만 원밖에 안 됩니다. 거의 공짜나 다름없죠. 그런데 바로 그 옆에 있는 B은행은 예금 이자를 연 오 퍼센트나 줍니다. 자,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계산기가 필요하신가요? 아니죠. 당연히 A은행으로 달려가서 신용이 허락하는 한 최대한 돈을 빌릴 겁니다. 그리고 그 돈다발을 들고 횡단보도를 건너 B은행에 가서 예금 통장을 만들겠죠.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은 아무런 노동 없이 앉아서 사, 구 퍼센트의 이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금융시장에서 말하는 캐리 트레이드의 가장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원리입니다. 여기서 이자가 싼 A은행이 바로 일본이고 빌린 돈인 엔화가 됩니다. 그리고 이자를 많이 주는 B은행이 바로 미국이나 멕시코, 브라질 같은 고금리 국가들이었던 겁니다. 일본은 지난 삼십 년 동안 이른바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 불리는 긴 장기 침체를 겪었습니다. 경기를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금리를 바닥으로, 그것도 모자라 마이너스 금리까지 내렸습니다.
전 세계를 향해 제발 우리 엔화를 빌려가서 쓰세요. 이자 안 받을게요. 라고 확성기를 들고 외친 셈입니다. 전 세계의 눈치 빠른 투자자들, 거대 헤지펀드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탐욕스러운 투기 자본들은 이 기막힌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야, 일본 엔화를 빌려. 이자가 영 퍼센트야. 그 돈을 백억, 천억씩 빌려서 미국 국채를 사고 잘 나가는 엔비디아 주식을 사고 이자 많이 주는 멕시코 채권을 사자. 전 세계의 돈이 일본에서 뿜어져 나와 미국으로, 유럽으로, 그리고 우리 같은 신흥국으로 콸콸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이 규모가 도대체 얼마나 될까요? 사실 너무나 방대해서 정확한 집계조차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대략 이십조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수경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조 단위도 아니고 경 단위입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지난 수십 년간 전 세계 자산시장, 그러니까 미국의 나스닥 상승, 코인 시장의 폭등, 전 세계 부동산 가격의 상승을 떠받치고 있던 가장 거대하고 튼튼한 기둥 중 하나가 바로 이 값싼 일본의 돈이었던 겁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일본 돈이 만들어낸 거품 위에서 춤을 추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영원히 꺼지지 않을 것 같았던 이 화려한 돈놀이 파티에 갑자기 불이 켜지고 음악이 뚝 끊겨버렸습니다. 파티장에 경찰이 들이닥친 것과 같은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왜일까요? 바로 일본이 드디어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미국은 이제 금리를 내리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왜 그토록 무서운 일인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일억 원어치 엔화를 빌려서 미국 주식에 투자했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런데 갑자기 일본 은행이 이제부터 이자를 받겠습니다 라고 선언합니다. 당장 매달 나가야 할 이자 비용이 늘어납니다. 하지만 이건 약과입니다. 진짜 공포는 바로 환율에서 시작됩니다. 일본이 금리를 올리면 엔화의 인기가 높아집니다. 엔화 가치가 비싸진다는 뜻이죠. 여러분은 처음에 빌린 돈을 갚으려면 투자해둔 달러 자산을 팔아서 다시 엔화를 사야 합니다. 그런데 예전엔 백 달러만 환전해서 주면 갚을 수 있었던 빚이 엔화가 비싸지면서 이제는 백십 달러, 백이십 달러를 줘야만 갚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이 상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갚아야 할 이자가 올랐습니다. 둘째, 환율 때문에 원금 갚는 데 드는 비용 자체가 늘어났습니다. 금융 용어로 이중 타격, 더블 펀치를 맞게 되는 겁니다. 수익은커녕 원금 손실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상황에 직면합니다. 이때 투자자들의 등골을 서늘하게 만드는 저승사자가 등장합니다. 바로 마진콜입니다. 증권사에서 다급한 목소리로 전화가 옵니다.
고객님, 담보가치가 떨어지고 환차손으로 빚은 늘어났습니다. 당장 계좌에 현금을 더 입금하세요. 만약 일 시간 내로 입금하지 않으시면 고객님의 주식을 저희가 강제로 시장가에 다 팔아버리겠습니다. 이 끔찍한 전화를 받은 전 세계의 투자자들은 과연 어떻게 행동할까요? 이성적인 판단, 장기 투자, 그런 건 사치입니다. 당장 살기 위해, 파산을 면하기 위해 가지고 있던 자산을 미친 듯이 팔아치워야 합니다. 수익이 많이 난 미국 주식, 미래가 유망한 비트코인, 안전자산이라 믿었던 금까지 돈이 되는 건 무엇이든 다 팔아서 빨리 엔화를 구해서 빚을 갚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시장을 공포로 몰아넣는 청산, 즉 unwinding, unwinding입니다. 엉켜있던 실타래가 풀리듯 자금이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현상이죠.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나는 엔화 빌려서 투자한 적 없는데? 나는 그냥 건전하게 내 돈으로 삼성전자 사고 미국 이티에프 조금 샀을 뿐이야. 나랑 무슨 상관이야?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청산은 거대한 나비 효과를 불러옵니다. 금융시장은 촘촘한 거미줄처럼 모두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엔캐리 자금은 어디에 가장 많이 들어가 있을까요? 수익이 잘 나는 곳, 그리고 언제든지 팔아서 현금화하기 쉬운 곳입니다. 바로 우리가 좋아하는 빅테크 주식이나 유동성이 풍부한 신흥국 우량주입니다. 빚을 갚으려는 거대 세력들이 애플, 엔비디아, 테슬라, 삼성전자를 시장가로 마구 던집니다. 가격을 보고 파는 게 아니라 그냥 팔아짐 버튼을 연타하는 겁니다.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곤두박질 칩니다. 주가가 이유 없이 폭락하면 엔캐리 트레이드와 전혀 상관없던 일반 개인 투자자들도 공포에 질리게 됩니다. 어? 무슨 악재가 떴나? 전쟁 났나? 하며 덩달아 매도 버튼을 누릅니다. 여기에 더해 현대 금융시장을 지배하는 에이아이 알고리즘들이 하락 신호를 감지하고 자동으로 매도 폭탄을 쏟아냅니다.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죽음의 소용돌이가 시작되는 겁니다. 기억하십니까? 지난번 블랙먼데이 때 특별한 경제지표의 악화나 전쟁 같은 악재가 없었는데도 코스피가 장중 사이드카가 발동될 정도로 말 그대로 수직 낙하했던 그날을요. 그 이유가 바로 이 엔캐리 청산에 대한 공포가 방아쇠를 당겼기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빚을 낸 게 아니더라도 지구 반대편의 누군가가 빚을 갚기 위해 내가 가진 주식을 헐값으로 만들어버릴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냉혹한 자본시장의 연결고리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단순히 주식 계좌가 파랗게 멍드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거대한 자금의 이동은 주식시장의 담장을 넘어 실물 경제, 즉 여러분의 실제 지갑과 생활비로 전이됩니다. 가장 먼저 닥쳐올 위협은 환율의 변동성입니다. 엔화가 강세가 되면 상대적으로 원화 같은 신흥국 통화는 약세가 되거나 극심하게 요동칠 수 있습니다. 환율이 불안정해지면 당장 수입 물가가 오릅니다.
우리가 쓰는 기름값, 빵을 만드는 밀가루값, 매일 마시는 커피 원두 가격이 오릅니다. 주식계좌는 반토막 나서 쓸 돈이 없는데 마트에 가면 물가는 천정부지로 치솟는 상황. 경제학 교과서에 나오는 가장 고통스러운 상황인 스태그플레이션의 그림자가 우리 식탁 위로 드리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더 무서운 금리의 역설입니다. 많은 분들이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우리나라도 금리 내리고 그러면 내 주택담보대출 이자도 싸지겠지? 라고 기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엔캐리 청산이라는 변수가 끼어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글로벌 자금이 썰물처럼 한국 시장에서 빠져나가면 우리나라는 이 자본 유출을 막기 위해 울며 겨자 먹기로 금리를 내리지 못하거나 최악의 경우 오히려 올려야 하는 상황에 몰릴 수도 있습니다. 외화가 빠져나가면 나라 곳간입이니까요. 또한 은행들은 이런 위기 상황에서 본능적으로 방어 태세를 갖춥니다. 시장이 불안하면 돈 떼일 위험이 커지니 대출 문턱을 확 높이고 가산금리를 올립니다. 기준금리는 내려갈지 몰라도 내가 실제로 내야 하는 대출이자는 꿈쩍도 안 하거나 오히려 오르는 기이한 현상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금리 인하한다는데 왜 내 이자는 그대로야? 라고 은행 창구에서 화를 내도 소용없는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역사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던 엘티씨엠 파산 사태, 그리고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은 위기를 증폭시키는 기폭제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었죠. 지금 시장에는 이번엔 다르다, 시스템이 견고하다라고 말하는 낙관론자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의 세계에서 가장 비싼 대가를 치르는 말이 바로 이번엔 다르다입니다. 원리는 언제나 똑같습니다. 싼 이자에 취해 위험을 잊었을 때 빚잔치의 청구서는 반드시, 그리고 예고 없이 날아옵니다. 자, 지금까지 너무 무서운 이야기만 늘어놓은 것 같습니다. 공포감만 드리고 영상을 끝낼 순 없겠죠. 이 거대한 흐름, 피할 수 없는 파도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지금을 예측의 영역이 아닌 대응의 영역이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 조언은 너무나 교과서적이지만 지금이야말로 뼈에 새겨야 할 원칙입니다. 바로 레버리지, 즉 빚을 줄이십시오. 지금은 영끌에서 투자할 때가 절대 아닙니다. 엔캐리 청산은 언제든 다시 트리거가 당겨질 수 있는 현재 진행형의 시한폭탄입니다. 빚이 많은 배는 작은 파도에도 쉽게 뒤집힙니다. 하지만 빚이 없는 가벼운 배는 파도를 탈 수 있습니다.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것, 아무것도 사지 않고 현금을 들고 있는 것 그 자체가 지금 같은 시기에는 가장 훌륭하고 공격적인 투자 포지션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자산을 철저히 배분하십시오. 나는 무조건 주식이야. 나는 무조건 부동산이야.
하는 식의 몰빵 투자는 자살행위와 같습니다. 주식이 떨어질 때 내 자산을 방어해 줄 수 있는 채권, 혹은 전통적인 안전자산인 금, 그리고 기축통화인 달러 등으로 자산을 나누십시오. 만약 엔화가 구조적으로 강세로 간다고 판단된다면 역발상으로 엔화 자산에 관심을 갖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남들이 공포에 질려 던질 때를 대비해 총알을 준비해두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뉴스를 볼 때 일본의 금리 결정과 엔달러 환율을 꼭 챙겨보십시오. 더 이상 일본의 금리 인상은 이웃 나라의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내 대출이자 고지서와 직결된 신호탄입니다. 일본 중앙은행 총재의 말 한마디에 내 주식 계좌가 춤을 출 수 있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한 엔 캐리 트레이드 청산, 다소 어렵고 무거운 주제였지만 그 원리를 알고 나니 흐릿했던 시장의 움직임이 조금은 명확하게 보이지 않으신가요? 환율과 금리는 잠들지 않습니다. 우리가 잠든 사이에도 쉴 새 없이 움직이며 우리의 부를 노리기도 하고 때로는 기회를 주기도 합니다. 위기는 위험과 기회의 합성어라고 하죠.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자산을 앗아가는 재앙이지만 현금을 확보하고 공부하며 준비된 자에게 위기는 역사상 가장 싼 가격에 우량한 자산을 쇼핑할 수 있는 바겐세일 기간이기도 합니다. 부의 추월차선은 바로 이런 혼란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데, 그리고 다가올 기회를 잡는데 오늘 이 영상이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깊이 있는 경제 이야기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방구석 경제학이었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